안녕하세요, 쏭뜨개입니다. 지난 가을부터 이번 겨울을 지나면서 뿌띠니트의 소피스카프 뜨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두 개 떠봤는데요. 하나는 약간 폭닥폭닥한 실로 이렇게 짧은 스타일로 해서 목에 한 번만 두르고 가볍게 감을 수 있는 짧은 소피스카프도 떴었고, 그리고 조금 얇은 실로 길게, 이건 엄청 길게 떴어요. 이렇게 길게 떠서 목에 두세 번 정도 감을 수 있는 얇은 스카프도 이렇게 두 개를 떠봤어요. 제가 뜰 때 이 소피스카프 끝부분이 원래 원작에서는 좀 얄쌍하게 이렇게 처음부터 진행이 되고 끝에도 얇게 진행이 되는데, 저는 좀 이런 둥근 코가 예쁘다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둥글게 코를 시작하고 둥글게 마무리를 해서 떴었거든요. 그래서 코 모양이 여기 끝이 이렇게 다 둥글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둥글게 코를 시작하도록 코를 잡고 또 둥글게 끝마무리를 하는 방법을 여러분이랑 같이 한번 코 잡기 그리고 코마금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준비물은 목도리 뜨실 실, 그리고 별도의 실, 별실, 코바늘, 그리고 옷핀 모양의 마커가 하나 필요합니다. 돗바늘도 필요해요. 그래서 돗바늘까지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코 잡기부터 해볼게요. 코를 잡을 때에는 별도의 실을 먼저 준비하셔서 코바늘로 사슬코를 먼저 떠줘야 되는데요. 우리가 필요한 사슬코는 3코예요. 근데 저는 3코만 보통 뜨지는 않고 5코 정도 사슬을 떠서 중간에서 코를 줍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슬을 5개를 한번 떠볼게요. 제가 준비한 목도리 실보다 별실이 좀 얇은 편이어서 코를 좀 느슨하게 떠보겠습니다. 5개 사슬을 뜨고 매듭을 지어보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사슬을 뜨고 나서 이 사슬의 뒷면에 보면 코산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올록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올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코산이 있어요. 지금 전 사슬을 5개 떴으니까 5개의 코산이 있는데 이 중에 가운데 있는 3개를 이용을 해볼게요. 대바늘을 가져오셔서 코산에다가 바늘을 넣고 겉뜨기 하듯이 실을 끌고 바늘 밖으로 가지고 나옵니다. 코산에 바늘을 넣고 겉뜨기 하듯이 실을 가져와 주세요. 코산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고 나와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아이코드를 아이코드가 이 소피스카프에서 양쪽에서 이렇게 나눠서 진행이 되는 건데 우리는 여기를 이렇게 연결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코드를 3단을 더 뜰 거예요. 아이코드를 3단 뜨는 방법은 왼바늘에다가 오른바늘에 있는 코를 3코를 모두 다 이렇게 다시 옮겨주고요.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에 있는 코부터 겉뜨기를 뜰 건데 뜨기 전에 실에다가 마커를 이렇게 달아줄게요. 5핀 마커를 실에 이렇게 걸려있는 상태예요. 실에 마커를 걸고 겉뜨기를 떠주세요. 다음 코도 3코 이렇게 해서 한 단 떴고요. 총 3단을 뜰 거예요. 다시 왼바늘로 3코를 옮긴 다음 겉뜨기를 3코 뜹니다. 두 단 떴고 다시 왼바늘로 옮긴 다음에 3코를 뜰게요. 이렇게 하면 아이코드가 나왔는데요. 소피스카프 원작에서는 양쪽에 아이코드가 같이 동시에 진행돼서 맨 처음에 코 잡을 때 6코를 잡고 시작을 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아이코드가 연결되게 하고 싶어서 지금 3코 아이코드만 뜬 상태거든요. 지금 우리가 뜬 데가 여기 아랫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반대쪽에서도 코를 주어서 이렇게 연결되도록 지금 해볼 거예요. 처음에 코 만든 곳에서 코를 주워와야겠죠? 코를 줍는 건 어디에서 줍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편물을 이렇게 뒤집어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코와 코 사이에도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코가 있는 게 보여요. 지금 바늘에 달려있는 코와 코 사이에 V자 모양으로 코가 있는 게 보여요. 그리고 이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 사이에도 V자 모양으로 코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V자 모양 코에 마커가 달려 있어요. 그럼 이제 코를 주워줄게요. 주워야 될 코들이 위쪽으로 오게 바늘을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코의 순서를 우리가 임의로 정해줄게요. 오른쪽에서부터 1번, 2번, 3번 코라고 할게요. 첫 번째 코는 지금 별실에 걸려있는 코예요. 별실에 걸려있는 코를 코의 오른쪽 줄을 바늘에 걸어주세요. 그 다음 1번과 2번 코 사이에 또 V자로 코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일 위에 있는 별실에 연결되어 있는 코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또 2번과 3번 코 사이에도 V자로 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여기도 제일 위에 있는 코에다가 바늘을 걸어주세요. 그러면 6코가 바늘에 지금 2개 걸려 있는 상태예요.
다시 원상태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보면 아이코드 위에 부분과 아랫부분 모두 3코씩 바늘이 6코가 총 생겼어요. 그럼 이 6코를 한 바늘로 옮겨줄 건데 옮기기 전에 먼저 마커랑 별실을 풀어줄게요. 마커를 제거하고 별실을 코바늘 사슬뜨기 한 별실을 제거해 주세요. 별실을 제거하고 지금 아까처럼 같은 모양새로 뒀는데요. 어디가 맞는 모양이냐면 지금 꼬리실 달린 쪽이 아랫바늘, 그리고 진행실 달린 쪽이 위쪽 바늘입니다. 이 상태에서 6코를 한 바늘에 걸어줄 거예요. 그래서 아래쪽 바늘에 있는 코드를 위쪽 바늘로 옮길 건데 어떻게 옮기냐면 아래 바늘을 코가 빠지지 않게 잘 잡으시고 아래 바늘을 빙글 돌려서 뒤로 돌려서 바늘과 바늘이 마주보게 해주세요. 아래 바늘을 뒤쪽 방향으로 빙글 돌려서 바늘과 바늘이 마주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코드를 왼바늘에서 오른 바늘로 옮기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 실 방향은 안뜨기 할 때처럼 앞쪽에 두시고 세 코를 모두 옮겨주세요. 이렇게. 앞쪽에서 모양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 아이코드 모양이 연결되는 상태로 코가 잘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바늘에 지금 6코가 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뜨실 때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소피스카프는 이 6코로 일정 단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코늘림을 시작을 하는데요. 저는 이 아랫부분이 조금 더 둥글게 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도 코늘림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도안대로 6코 그냥 그대로 뜨실 분들은 다음 단 진행을 하시면 되고, 저는 첫 단부터 늘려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시 왼바늘로 세 코를 이동한 다음에 한 코를 살짝 풀어서 코늘림을 다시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아래 코를 한 코를 살짝 풀어서 코늘림을 진행을 하고 실을 앞으로 놓고 세 코를 다시 옮겨줄게요.
이렇게 하면 저는 그러니까 한 코가 지금 늘어나 있는 상태로 뜨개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뜨시고 나서 마지막 코마금은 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제 샘플을 petit 사이즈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어린이용 똑딱이 스카프 정도 할 수 있게 petit 사이즈로 제작을 했어요. 7코가 남아 있어서 한번 마지막으로 코 줄임을 할 차례예요. 저는 처음부터 그 한 코를 잡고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7코를 뜨고, 7코에서 코줄임을 하고 그 다음에 코마금을 하면 되는데, 만약에 나는 6코로 몇 단을 뜨고 그 다음부터 코 늘림을 시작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코줄임을 하신 다음에도 해당 단수만큼 뜨시고 그 다음에 코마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이번 단이 마무리가 됐는데 이렇게 마지막 세 코를 걸러뜨는 걸로 마무리하지 마시고 세 코를 아이코드, 오른쪽에 있는 세 코를 아이코드를 몇 단을 더 떠줄게요. 두 단만 더 뜰게요. 세 코를 아이코드를 한 단, 두 단을 더 떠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코드를 이렇게 동그랗게 연결을 시켜줄 건데, 연결을 시킬 때에는 메리야스 잇기 방법으로 연결을 시킬 거예요. 메리야스 잇기 방법으로 연결을 하려면 이 코들이 겉뜨기 방향으로, 그러니까 겉면 방향으로 나란히 정렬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얘는 이쪽 왼쪽 바늘에 있는 코들은 안뜨기 방향으로 정렬이 되어 있어서 코 방향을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세 코를 풀리지 않게 꼭 잡으시고 바늘에서 빼세요. 그 다음에 바늘로 반대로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러면 바늘 끝이 같은 방향을 향했을 때 코들이 겉모양으로, 겉면 모양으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실은 적당히 자르시고 실 끝을 돗바늘에 넣어서 정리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메리야스 잇기를 하실 때에는 준비단이 있어요. 준비단은 어떻게 하느냐면, 먼저 아래 바늘부터 준비단을 뜨는데, 준비단은 아랫단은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넣고 그 다음에 위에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안뜨기 방향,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넣어주면 준비단이 끝입니다. 메리야스 잇기를 계속 진행하실 때에도 코수가 많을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메리야스 잇기를 할 건데요. 아래 바늘에다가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 넣으면서 코를 바늘에서 빼고 다시 아래 바늘에 코에다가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넣어주세요. 다음 위에 바늘에다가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 넣으면서 코를 빼고 옆에 코에는 겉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때 이 돗바늘과 실들이 대바늘 밑으로 아래 방향에서 다녀야 돼요. 아래 코에다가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 넣으면서 코를 빼고 옆에 코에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위에 코에 안뜨기 방향으로 넣으면서 코를 빼고 옆에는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래 코에 겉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고 빼고 위에 코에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 넣고 빼고 이렇게 하면 메리야스 잇기가 완성됩니다. 실은 아까 그 대바늘이 이렇게 있었어 가지고 실이 바늘 밑에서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모양이 잘 안 보였었어요. 그래서 다 바늘을 빼신 다음에 이 코 모양이, 코 사이즈가 너무 크지는 않은지, 실이 너무 늘어지진 않았는지 혹은 너무 당겨지지 않았는지 확인하시면서 사이즈를 옆에 있는 다른 코들과 비슷하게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당겨가며 그러면 아랫부분도 이렇게 동그랗게, 끝부분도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고 시작 부분도 이렇게 동그랗게 연결이 되는 소피 목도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실 정리도 마저 해볼까요? 자, 이렇게 실 정리까지 모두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피스카프 예쁘게 코잡기와 예쁘게 코 마무리하기를 함께 해봤는데요. 소피스카프 뿐만 아니라 아이코드 목도리 뜨실 때나 아이코드 네키 목도리 뜨실 때 이런 방법으로 코를 잡으시면 둥글고 예쁘게 코를 잡으실 수가 있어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